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철석같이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 살아생전에 처음이자 유일하게 가질 수 있었던 약속의 땅 가나안은 오직 무덤뿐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 중에 오직 무덤만 아브라함에게 가질 수 있게 했을까요? 인간의 세상사 역사는 죽음을 빚어내는 죄가, 사망을 초래하는 죄가 가장 힘이 크게 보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가장 막강한 것은 하나님보다 죄요 죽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죄와 죽음 그리고 하나님 사이에 인간이 무엇을 선택하느냐의 문제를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이야기로 담아내는데, 이런 인간의 죄와 죽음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생명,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 이야기의 가장 모델이 창세기 50장입니다. 창세기 50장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1절에서 14절까지가 야곱의 죽음과 장사에 관한 내용이요. 그리고 세 번째 부분 창세기 50장 22절부터 마지막까지가 요셉의 죽음의 이야기라면 그 한가운데 15절에서부터 21절까지 요셉과 형제들의 화해의 장면이 기가 막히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50장의 핵심 구절은 단연코 50장 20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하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했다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창세기 저자는 의도적으로 약속의 땅 가나안에 유일하게 차지한 땅이라고는 무덤밖에 없는 아브라함을 보여주면서 창세기 50장은 야곱과 요셉의 죽음의 이야기로 끝을 내는데, 이 두 사람의 죽음의 결정적인 차이를 의도적으로 창세기 저자는 세밀하게 비교하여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야곱의 죽음을 보면 우리는 너무나도 놀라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50장에 등장하는 야곱의 죽음에는 이른바 울고 애통하고 그리고 슬퍼하며 애곡하는 이야기가 온 창세기 50장의 야곱의 죽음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 야곱의 죽음의 슬픔이 애곡이 컸던지 바로의 애곡에 이틀 못 미칠 정도로 그만큼 야곱의 죽음의 슬픔과 애곡을 의도적으로 창세기 저자가 중요한 내용인 것처럼 기록합니다. 거기에 설상가상으로 가나안 백성들이 얼마나 야곱의 죽음의 슬픔의 애곡이 컸던지 그 땅의 이름을 애굽의 통곡이라고 아벨 미스라임이라는 말로 명할 정도로 야곱의 죽음은 한마디로 애통과 애곡과 슬픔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죽음인 야곱의 죽음과는 달리 요셉의 죽음에는 애통과 애곡이 없습니다. 아니, 심지어 요셉의 죽음은 입관으로 끝이 납니다. 창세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는 요셉의 장사를 끝까지 묘사하는 것 같지만 관에 넣었으면 어디에 매장을 했다든가 장사를 지냈다든가, 그리고 그 요셉의 장사 지낸 곳이 어디 있는지가 기록되지 않고 창세기는 죽음으로 끝나는 것 같지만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이야기로 창세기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요셉의 죽음과 야곱의 죽음과의 극명한 대조와 차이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험악한 세월을 산 모든 인간의 대명사라면 그 인간의 죽음은 죄로 말미암은 애곡과 애통과 슬픔이라면 바로 요셉은 누구입니까? 이 세상의 매력의 상징인 애굽에서 죽음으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요셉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약속의 땅으로 반드시 그의 죽음은, 그의 영원한 운명은 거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요셉의 장사는 가나안 땅에서 무려 여호수아 24장 32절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50장의 요셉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여호수아 24장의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로 요셉의 이야기가 끝이 나면서 야곱의 죽음은 이 세상에서의 죽음으로 끝나는 슬픔과 애곡의 한 장면이라면 요셉의 죽음은 하나님의 새하늘과 새 땅의 약속의 땅에서 천국 잔치가 치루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으로 기록됩니다. 이것을 히브리 저자 히브리서 11장 22절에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렇게 얘기하고 자기 해고를 위하여 자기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멸하였다, 명하였다 라고 기록하면서 창세기 50장은 인간의 죽음으로 허무하게 끝나는 야곱의 죽음이 아니라 인간이 죄를 지어 인간이 만드는 이 죽음을 하나님의 사람 야곱을 아니 요셉을 통해 애곡과 애통의 죽음이 아닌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 잔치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요셉의 죽음으로 막을 내립니다. 여기에 이 두 인간 사이에 아주 중요한 내용을 창세기 50장은 담아내고 있습니다. 야곱의 죽음이 요셉의 죽음으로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는 것은 그 가운데 요셉과 요셉의 형들의 화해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화목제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의 십자가 앞에 애곡과 애통의 사망이 죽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인간의 모든 애곡과 애통의 사망이 죽어버린, 그리하여 더 이상 애통과 애곡함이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의 천국 잔치 같은 죽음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구원의 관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창세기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마지막이 죽음으로 끝나지만 그 죽음은 출애굽을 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나아가는 구원의 길이 열리는 새 생명의 구원의 역사가 펼치는 엑소더스가 일어나는 바로 이 창세기 50장의 마지막 요셉의 죽음은 바로 구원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예수 십자가의 모습을 우리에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창세기 50장은 야곱과 요셉이라는 죽음 속에, 사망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의 복음의 꽃이 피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야곱과 요셉의 죽음 사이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구원의 이야기가 창세기 50장 20절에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는 말씀 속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로 만들어낸 죽음, 그러나 그 죽음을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 야곱의 형제들과 요셉 사이를 하나님께서 죄와 악을 선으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바꾸셔서 그들 모두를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창세기 50장 한가운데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여기 하였으나이라는 히브리 단어 하셰브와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이 바꾸사도 하였으나 하는 단어 하셰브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인간의 역사는 다른 사람들을 해하려는, 나에게 어떤 이익과 욕심을 이루려고 다른 사람도 이용의 대상으로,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를 이익 대상으로 삼으려는 인간의 몸부림, 바로 이 인간의 행함과 그러나 그것을 구원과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창세기 50장 야곱과 요셉의 죽음 한가운데 기록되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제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걱정 마라. 내가 너희의 허물과 죄와 너희의 악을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바꾸어 너희들을 살려내어 너희들을 반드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공으로 내가 너희들을 인도하고야 말 것이다. 비록 약속의 땅 가나안의 무덤 밖에 차지한 것이 없는 아브라함 같지만 그 무덤은 죽음의 무덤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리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새 하늘 새 땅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구원의 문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바로 그것이 창세기 50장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 같지만 요셉의 죽음은 출애굽을 하는 새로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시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야곱과 같이 험악한 세월 같지만 그리하여 우리들의 인생의 마지막이 야곱의 죽음처럼 애곡과 애통과 슬픔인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화목제물이 있기에 우리는 창세기 50장 마지막에 요셉의 죽음과 같이 기쁨과 찬양과 희열 속에 약속의 땅에 우리의 모든 생명의 궁극 운명이 있음을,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의 마지막 도착지임을 우리 모두 깨닫고 다시 한번 우리들을 위하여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에게는 이제 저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일하심 앞에 오늘도 요셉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은 우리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선으로 바꾸셔서 우리 같은 자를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구원의 도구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